이거 에그타르트 네가 사온 거니?
네, 집 앞 카페에서 샀어요. 2개에 5,000원.
아니, 너는 왜 그렇게 헤프니? 5,000원이면 계란 한 판은 사겠구만. 그걸로 이런 조그만 걸 사.
어머니 계란이랑은 다르죠. 무슨 소리예요? 맛있는데 한번 드셔보세요.
돈 아까워서 그런 거 안 먹어.
매일 먹는 것도 아니고 가끔 먹는 거잖아요. 어머니, 너무 아까워하지 마세요.
난 아까운 게 아니라 그냥 낭비 같아서 그래. 그냥 계란 삶아 먹으면 되지. 굳이 비싼 걸 왜 사냐? 집에 국수도 많구만. 그거 먹으면 되지.
정신을 못 차린 걸까? 또 국수 타령이다.
어머니, 생신 축하드려요.
고맙다. 고마워. 어? 계란이잖아. 케이크는?
아니, 어머니가 그랬잖아요. 달걀이나 그거나 다 같은 거라고. 2개에 5,000원이면 계란 한 판이라고. 이게 케이크보다 훨씬 낫죠? 앉으세요.
재치있게 어머니를 다루는 며느리.
이건 또 뭐야? 별 희한한 걸 샀네.
이건 온열 안대예요. 휴대폰 오래 보니까 눈이 피곤해서요.
잠깐 기다려봐라. 그게 뭐 별거라고. 수건 데워서 올려놓으면 되지. 괜히 돈 쓰고.
수건은 열도 금방 식고 오히려 불편하잖아요.
참 별걸 다 산다. 그 돈으로 물 끓여도 몇 달은 쓰겠다. 돈 벌기 힘든 거 알지? 허튼 데 쓰지 마.
며느리는 또 어떤 반격에 나설까?
어머니, 곧 어버이날이잖아요. 그래서 옷 한 벌 사서요.
아이고, 이런 거 안 사도 되는데. 이건 옷이 아니고 원단이잖아.
이건 보통 원단이 아니에요. 나이롱이 섞인 거라 여름에도 시원해요. 어머니가 늘 소박하게 살자 하시니까 딱 맞겠다 싶어서요.
그래도 입을 순 있어야지. 며칠 전 마트 갔더니 6만 원이면 사겠더라.
그 돈이면 1년치 쌀을 살 수 있어요. 저희 집 대출도 있는데 남편 고생 좀 덜 시켜야죠. 그냥 이걸로 만들어 입으세요.
유라야, 화장실에 휴지가 없어.
여기요.
아니, 이게 뭐야? 풀잎이야.
휴지도 결국 돈이에요. 플립도 종이처럼 쓰면 되잖아요. 돈 아끼려면 이렇게 해야 돼요.
유라야.
며느리에게 본전도 못 건진 시어머니.
다녀왔습니다.
아이고, 아들 왔구나.
엄마 뭐 하세요?
뭐 하긴 내가 이 집에서 청소하고 밥하는 사람인데 그게 내 낙이다.
아이고 어머니 그럼 잘 됐네요. 요즘 빌딩 청소 일자리 구하던데 제가 알아봐 드릴까요? 좋아하는 거 하면서 돈도 벌 수 있잖아요.
아이고, 난 됐다. 집안일도 바쁜데 무슨.
낮엔 바깥일하고 저녁엔 집안일 하면 되죠. 용돈도 더 챙기실 수 있고.
아휴, 얘 좀 봐라. 네 마누라가 이런 소리까지 시키네?
엄마, 좋은 거잖아요. 가만히 계실 때보다 훨씬 보람도 있을 테고요.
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구독을 하시면 더 많은 시어머니 시리즈가 있습니다.